네, 이어지는 순서는 이 문화 정보가 가득한 라이프 매거진입니다.
네, 첫 번째 코너는 우리 지역의 문화 예술인 뮤지션들을 소개하고 응원하는 시간, 브라보 마이 라이프죠.
네. 네, 맞습니다. 오늘은요, 이 시민분들 중에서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이 모인 이 특별한 오케스트라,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라고 하는데요. 이 아름다운 음악의 세계로 지금 바로 빠져보시죠. 대전시 중부에 위치한 한 연습실. 연습 시간이 가까워오자 단원들이 하나 둘씩 모여들기 시작하는데요. 악기 세팅까지 완료하고 나면 오늘 연습 준비 끝!
자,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 연주가 시작됐는데요. 그동안 소개했던 팀들 가운데 역대급의 인원이 등장을 했습니다.
네, 이 웅장한 스케일을 자랑하는 이들이 바로 오늘 브라보 마이 라이프의 주인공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인데요. 직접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오 년 창단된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는 이천구 년 팔월 대전역 영시축제 초청 공연을 진행하고 윈터 페스티벌 초청 연주를 비롯해 가족을 위한 팝스 콘서트 등 다양한 공연을 펼치며 활약해왔는데요. 그동안 가진 정기 연주회만 십팔 회째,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 어떻게 해서 지금의 오케스트라가 탄생하게 됐을까요?
동호회를 모집했습니다. 만 오천 명이나 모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어, 많은 뭐 지역에서 어, 자기들도 모이고 싶다 해서 저희 전체 메일도 보내주고 해서 어, 보내기만 하면 그 지역에 악단이 생기고 해서 일곱 개 지부가 있었어요. 예, 대전이 본부였죠. 예, 지금은 다 독립했고 이제 저희 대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함께 예, 즐거움을 하고 있습니다.
고운 소리를 내는 목관악기 클라리넷부터 대표적인 금관악기인 트럼펫과 트럼본, 그리고 드럼까지 다양한 악기로 구성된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 여러 악기들이 한데 모여 하나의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고 오케스트라가 선물하는 특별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를 이끌어가고 있는 단원들 직접 함께 만나볼까요?
이 악기는 호른이라는 악기고요. 이 악기는 주로 금관악기와 목관악기를 연결해주는 중음을 맡고 있습니다. 자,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 악기는 중저음을 맡은 유포니움이라는 악기입니다. 예, 옆에 있는 튜바와 같은 형제간인데 튜바보다는 조금 높은 소리를 맡은 유포니움 악기입니다.
유포니움은 힘있고 따뜻한 음색을 지닌 저음역의 금관악기인데요. 클래식 관현악곡이나 재즈 음악에 종종 등장하는 악기로 테너 튜바라고도 부릅니다. 반면에 튜바는 조금 낮은 소리를 내죠.
다양한 음역대를 자랑하는 종류별 색소폰도 오케스트라를 구성하는 주요 악기 중 하나인데요.
같은 색소폰이라고 해도 다 음역대가 틀려요.
네, 먼저 중간 음역대를 자랑하는 알토 색소폰. 알토보다 낮고 바리톤보다 높은 음역을 가진 테너 색소폰이고요. 음역대가 가장 낮은 바리톤 색소폰입니다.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는 음악 전공자뿐 아니라 일반인들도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점이 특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재미있는 단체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한번 어, 도전하게 됐습니다. 함께 연습하고 같이 무대도 서고 하는 게 어, 아주 아주 저희한테는 추억도 되고 그리고 잊지 못할 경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요.
자, 그럼 이들이 선물하는 특별한 연주곡 함께 만나볼까요?
네, 첫 번째 곡은 이십 세기를 풍미한 미국의 작곡가 르로이 앤더슨의 곡 나팔수의 휴일입니다.
네, 나팔수는 일과 중에 마음대로 불 수가 없어요. 네, 나팔수는 나팔 부는 시간에만 꼭 불어야 되죠. 하지만 휴일날 정말 자유스럽게 자기들이 뽐내는 듯한 그런 음악을 표현했습니다. 아, 뭐 서드 트럼펫이 있고 세컨 트럼펫이 있고 퍼스트 트럼펫 이렇게 세 명이 연주하는데 서드가 먼저 나와요. 그리고 조금 후에 세컨이 나오고 해서 화음을 쌓는 그런 재미가 있는 아주 독특한 곡입니다.
이어지는 곡은 천칠백구십일 년 모차르트가 완성한 오페라 마술피리 중 밤의 여왕의 아리아입니다. 잠시 함께 감상해 보시죠.
네, 밤의 여왕 아리아는 어, 어머니가 자기 딸이 납치당했다고 어떤 남자에게 구조 요청을 해요. 막상 그 남자가 가보니까 납치당한 게 아니라 어머니가 나쁜 사람이었어요. 아, 참, 음, 이상하죠. 네, 어머니는 이제 딸에게 가서 또 그 남자를 죽이라고 해요. 네, 그러면서 분노에 찬 그런 노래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뭐, 아, 무서운 노래이기도 한데 남녀노소 굉장히 즐거워하는 그런 익살스러운 장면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아, 많은 연령대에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뮤지컬 음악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가 준비한 곡은 All I Ask of You, 오페라의 유령 오에스티입니다.
네, 소프라노 김다은 씨와 바리톤 이상률 씨가 함께 해주셨는데요.
네, 프랑스 파리의 오페라 하우스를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뮤지컬입니다. 네, 여기에는 그 하우스 자체 지하에 어, 팬텀이라는 사람이 숨어 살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원래 이제 그 음악에 천부적인 소질이 있었는데 그 극장의 여자 배우를 흠모하면서 가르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 수를 써서 일약 어, 프리마돈나를 만들어 줍니다. 아, 그러나 <laughs> 이 프리마돈나가 된 크리스티나라는 이 여자는 다른 남자, 어, 젊은 백작을 좋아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백작과 그 여자의 사랑의 듀엣을 하는 노래입니다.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는 미녀와 야수 오에스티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며 음악으로 봉사활동을 꾸준히 해오고 있는 팀인데요. 남녀노소, 연령 불문, 음악을 사랑하는 연주자들이 함께 모여 더욱 특별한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
저희 대전 윈드 오케스트라 많이 사랑해 주세요.
클래식, 뮤지컬 등 여러 장르를 시도하며 관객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는 대전윈드오케스트라. 앞으로 이들의 멋진 앞날을 응원해봅니다. 네, 이천오 년에 창단된 대전윈드오케스트라, 오랜 시간을 함께 호흡을 맞춰가지고 뭐 팀워크가 뭐 굉장하다고 하는데요.
네. 음.
요양원과 보육원, 병원 등에 찾아가서 그 음악 봉사 활동도 하고 있고요. 대전 지역 시민들을 위해 곳곳에서 무료 공연도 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긴 시간 동안 뭐 클래식, 뮤지컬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하셔가지고 많은 또 세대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좀 특별했던 게 음악 전공자뿐 아니고 일반 시민분들도 함께 하시니까 더 특별한 이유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요. 심지어 아까 화면에서 보니까 그 엄마와 아들이 함께 연주를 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아, 네네.
네.
모자가 함께 이렇게 같은 취미를 공유한다는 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모자의 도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전윈드오케스트라 앞으로의 또 계획이 궁금한데요.
네, 그 다가오는 구 일 이번 주 토요일에요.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요. 대전 유림공원 야외 음악당에서 제일 회 시민과 함께하는 한여름밤의 야외 음악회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까 들으신 것처럼 나팔수의 휴일, 오페라 유령, 오페라의 유령 오에스티, 그리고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 다양한 음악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